안녕하세요, 상구입니다. 어제 나스닥 같은 경우는 장 마감 후에 페이스북 주가가 이십 퍼센트 폭락을 했습니다. 이십오 퍼센트 정도까지 떨어졌던 걸로 제가 아는데요. 이제 이십 퍼센트로 마감을 했나 봅니다. 이게 뭐 코스피 뭐 잡주도 아니고 비트코인 잡코인도 아니고 갑자기 이십 퍼센트가 빠지는 게 이게 말이 되나 싶죠? 이게 지금 현재 주식시장, 코인시장의 지금 현실입니다. 뭐 한 시간 만에 이십 퍼센트가 빠져버렸는데 비트코인은 한 시간 만에 뭐 오십 퍼센트 빠져도 이상하지 않죠. 일단 지금 페이스북도 그렇고 아마존도 곧 실적 발표가 있는데 어닝 쇼크가 안 나면 다행인 것 같아요. 아마 다들 실적이 좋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한국 시간으로 오후 아홉 시 사십오 분에 통화정책 성명 유럽, 그리고 열 시 반에 유럽 이씨비 기자회견이 있습니다. 이건 여러분들께서 아시다시피 에프오엠씨, 미국 에프오엠씨의 유럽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파월이 나와서 금리 인상 여부 말해주고 통화 정책 앞으로 어떻게 할 건지 설명해주고 이런 것들 하잖아요. 기자회견 같은 거 하면서 이제 질문 받고 하잖아요. 그게 이제 미국의 에프오엠씨라면은 이거는 이제 유럽에서 이제 하는 겁니다. 이제 미국이 가장 중요하겠지만 유럽도 굉장히 중요한 그런 이벤트이기 때문에 오늘 저녁에 주의 깊게 봐야겠습니다. 오르지 않으면 좋겠지만 오른다는 전문가들의 예측도 있고요. 지금 물가가 세계적으로 안 좋기 때문에 좋은 소리는 나오기 힘들다. 이때 조금 반등 주고 움직이더라도 그 저번 에프오엠씨처럼 일시적일 수 있기 때문에 속으면 안 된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제 내일 미국 실업률하고 비농업 고용 변화, 이 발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실업률의 경우에는 높아야 비트코인에는 좀 더 좋습니다. 실업률이 낮으면 금리 인상이나 이런 거를 빨리 할 수 있는 거고요. 실업률이 막 높으면 금리 인상을 빠르게 할 수가 없습니다. 코로나 때 그래가지고 막 실업률 높아지고 안 좋아지니까 돈 막 풀었잖아요. 그런 거랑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지금 고용 안정이 되고 있다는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죠. 이런 것도 마찬가지고요. 농업을 제외한 고용 변화, 이게 뭐 실업률에 이어지는 뭐 그런 거죠. 굉장히 중요한 이벤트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차트적으로 이제 오늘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하느냐 분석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사실 이 자리에서 숏을 치는 게 베스트였지만 이 자리는 숏이 굉장히 위험한 자리였죠. 왜냐하면 육십구 케이부터 이렇게 그어놓은 하락 추세선인데요. 길게 보면 엄청 위에서부터 내려오는 대형 하락 추세선입니다. 그런데 이 추세선을 깨기 일보 직전까지 갔습니다. 이제 맞고 떨어졌기 때문에 교과서적으로 움직이긴 했는데 여기서는 사실 뚫었으면은 이게 사십이 케이까지 그냥 바로 올라가도 이상하지 않은 차트였죠. 지금 이게 뚫렸으면 엄청나게 위로 가는 거고 이제 결국 뚫지 못하고 교과서적으로 이제 맞고 내려옵니다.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선을 지금 여기에 맞춰 그린 게 아니고요. 지금 위에서부터 내려온 이 추세선 여기 지금 이렇게 그린 거잖아요. 여기는 누가 정해준 게 아니잖아요. 근데 귀신같이 지금 추세선을 맞고 내려왔어요. 이런 게 이제 차트쟁이들이 차트를 그리지 않느냐, 세력들이 존재하지 않느냐 이렇게 의심을 하게 해보는 게 이런 것들을 보면 알 수 있고요. 여기서 결국 돌파를 못하고 망치를 많이 맞고 내려왔죠. 근데 이제 결국 상승 추세선을 깨져버렸어요. 저는 이렇게 깨진 경우에 제 경험상 다시 이렇게 못 갑니다. 저는 못 간다고 생각해요. 큰 호재 없으면. 이렇게 이렇게 내려가겠죠. 올라가더라도 반등을 주더라도 저는 이렇게 내려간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저배 숏으로 대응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 저도 이 부분에서 거미줄 쳐놨거든요. 숏으로 거미줄 쳐놨고요. 저는 이렇게 확인을 하고 들어가는 매매를 좋아합니다. 이렇게 확실하지 않은 구간에서 롱숏 베팅하는 거 안 좋아하고요. 지금 확실히 깨졌잖아요. 여기서 좀만 반등 줘도 여기서 그냥 숏 때려버릴 거예요. 왜냐하면 이렇게 갈 거니까. 저는 못 봤어요. 이렇게 가는 거. 만약에 이렇게 가면은 이제 뭐 큰 호재가 터졌다든지 뭐 새로운 데이터가 쌓이는 거죠. 근데 제 머릿속에 있는 이 몇 년간의 데이터에서는 이런 큰 추세선을 맞고 내려온 경우에, 상승 추세선 깨진 경우에 이 저점부터 확인하고 가야지, 이게 갑자기 뭐 이렇게 이렇게 간 거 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 데이터에 저는 의거해가지고 어, 숏을 칠 생각이고요. 여러분들께서도 제 의견을 참고를 하셔가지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따가 유럽 금리랑 뭐 정책 발표가 나오면은 처음에 뭐 좋은 소리 하면은 뭐 이렇게 갑자기 올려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결국은 지금 물가가 너무 오르기 때문에 잡는 식의 이야기를 해주고 끝나지 않을까. 미국에서도 그렇게 얘기를 했으니까요. 유럽도 결국 미국과 반대로 가기는 어렵지 않겠느냐 하는 게 제 결론입니다. 일단 하방 저점 테스트를 다시 갈 확률이 높다. 저도 숏을 매집할 생각이다. 여기까지 오늘 브리핑하고 끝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